아콜 SE 구성을 그렇게 하신 이유가 있다면 왜 그렇게 하셨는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 그렇게 했냔 말이죠. 일단은 미니어처는 필요 없다가 결론이었습니다. 아니 일꾼 놓게 뭔 이 미니어처야 라는 게 이제 저의 결론이었기 때문에 미니어처 구성품이 다 빠졌어요. 미니어처 구성품이 다 빠지고 저는 wood meeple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wood meeple을 했는데 아크릴은 또 느낌이 다르잖아요. 이거는 이제 그 버건디의 전례죠. 버건디의 아크릴이 느낌이 참 좋더라. 그래서 이제 아크릴팩은 넣은 거고, 3D 리소스는 이것도 이제 미니어처기는 한데 자원이 이런 식으로 이제 좀 극대화된 게임들은 굉장히 많거든요. 자원이 좀 많이 이제 overprice? Over spec인 게임들은 우리한테 좀 익숙하기도 하고 자원은 좀 동떨어진 개념이고 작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미니어처처럼 있어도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3D resource pack은 보면은 이런 것들은 이제 리소스니까 괜찮잖아요. 이게 보드판에 막 널브러져 있고 그냥 약간 그런 게 아니니까. 그래서 얘는 가도 되겠다 라는 판단을 해서 여기까지 샀고, 이거는 이제 약간 겸사겸사 이 게임 좋아해가지고 크작피. 네, 그래서 겸사겸사 이건 우드밖에 없어서 샀고, 요게 이제 포인트인데 이건 왜 나왔죠?
예쁘니까.
라고 합니다. 네. <laughs>
이게 또 개인 보드가 좀 다르면 어느 날은 이거 하고 이런 느낌이 있어요.
이거 어때요? 이것 때문에 샀죠. 화성.
맞아요. 그리고 저거는 그 봄, 여름, 가을, 겨울은 원래 있었는데 저거는 또 처음 봐가지고
네. 화성이 있어요. 화성에서 하는 아그리콜라 느낌. 못 참진 않는데 <laughs> 뭐 특이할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샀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지인님의 요청으로 넣은 거였기 때문에 저의 의견이 안 들어가겠고, 얘는.
아, 크림팩은 뭔데요?
아크릴팩은 이제 놓는 거 있잖아요. 건물들.
아,
요거 이제 타일이 아크릴이 되는 거죠.
이거 저런 건 좋지. 왜냐면 타일은 까져요.
요건 있어야 돼. 또 이거는 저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예.
미니어처 징그러워요, 솔직히 동물.
맞아, 맞아. 예.
저는 아그리콜라가 약간 귀염귀염한 게임이라 생각하거든요. 이 여성분들 되게 좋아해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잘하지 않는 이제 입문 보드게이머도 그러니까 농장 짓고 막 키우고
너무, 너무, 너무 realistic해서 징그럽더라고요. 예.
나 동물이 너무 징그럽더라고요.
동물은 좀 많이 징그러워.
네.
예.
심지어 저거 잡아먹어야 되는데.
그치. 예. <laughs> 맞아. 이거 이렇게 막 미니어처 반으로 뜯으면 안에서 고기 나오고 막 이런 거 구해놓으면 재밌겠다. 거기에 이 안에다 넣어놓는 거예요.
아니, 멧돼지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고기 컴포. 이렇게 뚝 가르면은 안에서 고기 컴포 이렇게 쏟아지고 막. 뽀뽀님 안녕하세요.
굉장한데.
그래서 그러니까 미니어처는 저는 돈 아깝더라고요. 저는 제 기준에서는 이거는 좀 돈 아깝고. 예.
아, 요거 cardboard 좀 짜치긴 한다, 근데.
그러네요. 집은 또 괜찮네.
집은 좀, 집이랑 울타리는 좀 있어.
집이랑 울타리가 좀 괜찮네요.
근데 이걸 넣으면은 얘네는 들어가야지 좀.
아,
집, 아, 아닌가? 아, 집은 좀 괜찮은 것 같잖아. 이거 좀 짜치는데.
왜 집이 갑자기 짜쳐 보여요.
왜 우드 에디션이 아니니까 저거는.
아, 그러네요.
얘네는 아크릴로 해결이 되는데 cardboard는 <laughs> 좀 너무 지금 얘기 나오고 있어.
음,
그러니까 우드면 내가 알겠는데 집은 우드가 없네.
아예 없구나, 집은.
지금 보니까. 예.
아,
얘도 cardboard예요. 아, 얘는 우드가 있지.
미플을 다, 나머지는 다 괜찮.
얘는 우드가 있고 집이 없네. 집만 우드가 없네.
저, 어, 원래 저 플라스틱은 뭐예요?
미니어처 확장. 아, standard cardboard.
이거 뭐예요? 이거는?
이거. 아, 우드 있네. 아, 우드 있네.
우드 있잖아요. 우드 있잖아요.
아, 우드 있네. 아, 우드 있네. 아,
집은 우든이 없는 건가? 그죠?
그러네. 울타리만 있고 집이 우드. 아, 있네, 있네, 있네.
아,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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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있네, 있네.
있네, 있네.
아, 우드 있네.
아, 됐어요, 됐어요.
아, 우드 있네. 우드 있으면 됐어요. <laughs>
근데 집은 좀 예쁘다, 미니어처가.
클 거예요. 크지 않을까요?
크긴 똑같아야죠.
크긴 똑같아야 되나? 아, 뭐. 아, 뭐. 아, 뭐.
그럼 보드게임이 얼마나 싸실 거예요?
어, 얼마요? 그냥 구경이나 하자. 아, 애니멀이랑 한 팩입니다. 동물이랑. 집은. 이거 뭐야? House and mill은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집? 집이 왜 있지? 아, <laughs> 그 자기 집! 이거 필요 없고. 이거 동물이랑 한 세트네요. 열받게. 3D Animal Stable Fence.
음,
진짜 계열받게 해놨죠. 어? 라마 뭐야? Shipping이 한층 더 무시무시해. 아, 원래 이런 거 살 때는 돈 버는 거 아닙니다.
이거 뭐예요?
확장인 것 같아. 라마 확장이 새로 나오면서 그거 관련된.
저 아트웍 참을 수 있어요?
아, 근데 약간 이거 다 artwork발로 사는 것도 좀 있는 것 같아. artwork이 다 너무 예뻐가지고. 근데 그러다가 슬리브 박스까지 사겠어. 근데 집이 저렇게 생기면 일꾼은 어디다 집어넣죠? 방에다 넣어야 되는데. 그러게요. 에이, 모르겠다. 일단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하고 좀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며칠 남았지? 4일 남았네요. 좀 더 생각해 보죠 뭐. 아, 이게 동물은 솔직히 너무 징그러워요. 동물은 그리고 되게 불편할 거야 생각보다. 라고 생각하는 중.